네, 안녕하십니까. 코인 일타픽TV의 일타 인사드리겠습니다. 자, 오늘은 이제 함께 알아볼 코인, 바로 파워렛저 코인 되겠습니다. 파워렛저 코인 지금 현재 299원 플러스 한 12.03% 한 32원 정도 반등을 해주고 있는 그런 모습이 좀 나오고 있는데, 차트를 좀 보시게 되시면은 이제 강한 패턴이 나올 수 있는 그런 패턴이 좀 완성이 되었다라고 보시면 될 것 같아요. 한 번 정도 이제 상승을 해주면서 거래량 다시 한번 들어오고 있고요. 그리고 옆으로 횡보를 했었을 때 거래량 기하급수적으로 줄어들고 있다. 현저히 줄어들고 있는 그런 모습입니다. 그래서 여기서 한번 세력들 한번 들어왔고, 그 다음에 다시 한번 개인 물량 털어주면서 다시 한번 주가를 올려주면서 481선을 좀 터치를 해주면서 거래량이 들어오고 있는 그런 모습입니다. 지금부터 이제 481선을 좀 돌파를 해주는 그런 모습이 좀 나오고 있기 때문에 지금 삼각수렴 패턴이 만들어졌죠, 여러분들. 1, 2, 3, 4, 5. 그래서 지금부터 이제 상승을 하게 되면 큰 상승이 나올 가능성이 굉장히 높다라고 여러분들이 좀 생각을 해주시면 될 것 같아요. 그래서 파워레저 코인에 대해서 오늘 이제 상승할 수 있는 그런 재료들을 좀 몇 가지 가지고 왔습니다, 여러분. 한 세 가지 중에서 한 가지만 여러분들한테 좀 말씀을 드려보도록 하겠고, 요 한 가지로 인해서 파워레저 코인이 어떤 움직임을 보일 수 있을지 여러분들이 좀 궁금해 하신다라고 한다면 구독과 좋아요 한 번씩 눌러주시고 좀 빠르게 가보도록 하겠습니다. 자, 먼저 이제 파워레저 코인을 먼저 보시기 전에 이 암호화폐 대장인 비트코인에 대한 방향성에 대해서 여러분들이 좀 살펴보시면 좋을 것 같아요. 자, 이 중요한 겁니다, 여러분. 자, 비트코인이 지금 이제 시가총액이 한 650조 정도가 되고 있기 때문에 비트코인이 하락을 하게 되면 알트코인도 어쩔 수 없이 떨어질 수밖에 없다. 그리고 알트코인 뭡니까? 지금 현재 메이저 코인으로 뭐 이더리움, 뭐 도지코인, 뭐 솔라나 코인, 뭐 별의별 에이다 코인 다 있죠. 비트코인이 하락을 하게 되면 메이저 코인도 어쩔 수 없이 하락을 할 수밖에 없기 때문에 시장 전체에 대한 상승에 대한 조건, 그리고 하락에 나올 수밖에 없는 조건, 그리고 횡보를 할 수 있는 그런 조건에 대해서 여러분들이 무조건 다 알아보셔야 된다라고 저는 생각을 합니다. 비트코인이 2일 연속 지금 이제 하락세를 좀 보이고 있어요. 최근 한 10일간 최저가를 좀 기록을 하고 있는 그런 모습인데, 지금 이제 더블 비트코인이 미국 증시와 같이 또 동반 하락을 하고 있는 그런 모습에서 뉴욕 증시가 테슬라 실적이 예상되는 가운데 예상치를 하회하는 그런 모습이 나오면서 기업들에 대한 실적이 우려가 커지고 있고 3대 지수 모두 하락을 하고 있는 그런 모습이다라고 보시면 되겠습니다. 더구나 더블록에서는 비트코인에 대한 하락으로 롱 포지션에 대한 대량 청산으로 인한 롱 스퀴즈가 계속이 되면서 가격 반등에 지금 현재 어려움을 겪고 있다라고 말을 하였습니다.
최근 이제 하락을 좀 덧붙인 것을 말씀드리면 코인베이스 대표가 뭐 미국을 떠날 수 있다라는 그런 좀 내용들도 나오고 있는데 코인베이스가 만약에 미국을 떠나게 되면 가상 자산이 아무래도 크게 축소가 될 것이다라는 그런 얘기들이 좀 나오고 있어요. 그래서 아무래도 이제 축소가 되게 되면 코인베이스가 아무래도 축소가 되게 되면 비트코인에 대한 하락이 더 크게 나올 가능성이 굉장히 높기 때문에 모든 이 투자자들이 지금 현재 우려감을 겪고 있다라고만 여러분들이 좀 생각을 해 주시면 되겠습니다. 비트코인에 대한 이런 하락이 또 몇 가지가 또 묶여 있는데요. 지금 현재 영국 CPI 상해에 따라서 급락세를 보이고 있다. 3,800만 원대로 주저앉았다라는 내용이 나오고 있습니다. 지금 현재 영국 3월 소비자 물가 CPI 지수가 예상치보다 상회를 하는 그런 모습이 좀 나오면서 긴축에 대한 우려가 확산을 할 수가 있다. 투심에 대한 위축의 탓으로 지금 현재 가격이 하락이 나오고 있다라고 보시면 되겠습니다. 이더리움에 대한 하락, 비트코인에 대한 하락으로 이더리움은 더 큰 폭으로 빠지는 그런 모습들이 좀 보였고요. 영국의 높은 물가 지표가 시장에 직격탄을 날리며 글로벌 금리 인상이 계속될 것이다라는 우려가 위험 자산에 대한 투심 역시 악화를 시켰습니다. 코인베이스는 이날 바이낸스에서 대규모 매도 주문이 나온 곳과 영국의 높은 물가 지수 CPI 지표가 영향을 미쳤다라는 그런 가능성으로 진단을 하였습니다. 그러다 보니까 지금 현재 뉴욕 증시가 뭐 테슬라도 하락을 하고 있고 지금 현재 유가도 하락을 하고 있고 비트코인도 하락을 하고 있고 전체적으로 모든 지수와 지표들이 좀 안 좋게 가고 있기 때문에 연방준비 제도에 대한 이런 당국자 발언에서도 굉장히 좀 안 좋은 얘기들만 계속적으로 나오고 있다라고 보시면 될 것 같습니다. 자, 비트코인 거래정보 당국에 보내라. 지금 현재 유럽 가상자산 규제 패키지에 대해서 뭐 통과라는 그런 좀 내용들도 좀 나오고 있는데 현재 이제 글로벌 증시에서 악재가 한 두 가지에서 한 세 가지 정도 있어요, 여러분들. 가장 중요한 거는 5월 FOMC에서 긴축 기조를 과연 이어나갈 것이냐, 아니면 그냥 동결을 할 것이냐라는 내용입니다, 여러분. 가장 중요한 거는 25bp까지도 추가 금리 인상을 할 것이다라는 내용이 나옴에 따라서 지금 현재 비트코인이 계속적으로 하락을 하고 있다라고 보시면 될 것 같아요. 그래서 여러분들한테 좀 이제 말씀을 드리면 지금 이제 비트코인이 이제 하락 추세로 접어들었다. 그래서 이 라인을 지금 현재 비트코인에 대한 라인을 지켜줘야 되는 라인은 지금 현재 3,600만 원대다라는 겁니다. 만약에 여기를 만약에 지지를 하지 못하고 만약에 여기를 이탈을 하게 된다라고 한다면 지금 모든 코인들도 추가적으로 하락이 나올 수밖에 없다라는 겁니다, 여러분. 그래서 제가 말씀을 드리는 거는 지금 시장 자체가 악재로 뒤덮여 있다. 그냥 아무거나 여러분들이 매수하기에는 굉장히 좀 우려감이 표출이 된다라는 것만 여러분들이 좀 생각을 해 주시면 되겠습니다. 자, 그래서 오늘 이제 파워렛저 코인을 좀 가지고 왔는데, 파워레저 코인은 지금 이제 거래 대금이 좀 상당하게 좀 많이 들어오고 있어요. 하이파이 다음으로 좀 강하게 파워레저 코인이 좀 들어오고 있는 만큼 시장에서 지금 현재 시장에서 파워레저 코인이 가장 강하다라는 그런 느낌이 굉장히 많이 들고 있습니다. 여기서 이제 거래량만 좀만 이제 더 터져주게 된다라고 한다면, 거래량만 더 터져주게 된다라고 한다면 요런 식으로 좀 갈 수 있지 않을까라고 저는 생각을 하고 있어요. 좀 디테일적으로 보시면은 여기서 이제 저점 라인, 그리고 저점 라인, 저점 라인, 저점 라인을 좀 매겨주고 있는데 가장 저점 지지 라인을 매겨주고 있는 부분이 바로 이 부분이다라는 겁니다. 여기서 한 번, 그리고 두 번, 세 번, 네 번 정도 지금 현재 저점 라인을 지켜주고 있기 때문에 요 라인만 지지를 해주게 된다라고 한다면, 단기간에 481선을 돌파를 하면서 단기간에 얼마 얼마 원 고점까지 추가적인 상승이 나올 수가 있을 거라고 저는 보고 있어요. 왜냐, 앞에서 매집을 어느 정도 완료했기 때문에 저는 그렇게 좀 생각을 합니다, 여러분. 그래서 오늘 이 파워레저 코인에 대해서 좀 단 한 주라도 보유를 하고 있거나 지금 현재 신규로 매수를 해보고 싶은데 매수 타이밍 좀 잡아보고 싶다라고 하시는 분들은 이번 영상 절대 놓치지 마세요. 여러분들한테 매수 타이밍까지 같이 한번 드려보는 그런 시간들 갖도록 하겠습니다. 자, 구독과 좋아요 한 번씩만 부탁드리면 다시 한번 이어나가 보도록 할게요. 최근에 제가 이제 소통방을 좀 운영을 하고 있습니다. 소통방을 좀 운영을 하고 있고 문자도 또 무료 종목을 추천을 해드리면서 여러분들한테 구독을 눌러주시는 모든 분들에게 무료로 상승할 수 있는 그런 코인들을 보내드리고 있습니다. 아비트럼 코인 같은 경우는 이제 8.37% 한 58만원 정도 이렇게 좀 수익을 내고 나왔고요. 그리고 이제 폴리매스 16.49% 한 470만원 정도 이렇게 좀 수익을 내고 나왔습니다. 그리고 이제 비트코인이죠. 26.33%로 한 260만원 정도 이렇게 좀 수익을 내고 나왔는데 지금 이제 많은 분들이 코인 투자를 하고 있으십니다. 그러나 내가 5에서 10% 먹으려다가 주가가 폭락이 나와서 마이너스 30%로 물려있다. 도대체 어떻게 이 코인을 수익으로 전환을 할 수 있을까? 이 내용에 대해서 좀 많이 궁금해 하시고, 내가 지금 현재 이 코린이라서 내가 어떤 코인을 매수를 해야 되는지, 어떤 코인으로 내가 매수를 해야 좀 더 빠르게 수익이 날 수 있을까? 이 고민에 대해서도 이 두 가지 측면이 가장 충분히 좀 많이 나올 수 있는 그런 부분이다라고 저는 생각을 하고 있어요, 여러분들. 그래서 제가 이제 말씀을 드리는 건 제가 지금 현재 소통방을 운영을 하고 있습니다. 시크릿 정보 공유방이라고 해서 여기 아래 보시면은 시크릿 정보 공유방 무료방으로 지금 현재 운영을 하고 있는데 만약에 좀 참가를 해보셔서 좀 수익을 한번 같이 한번 내보고 싶다라고 하시는 분들은 1번만 딱 한 글자만 아랫번호로 남겨주시게 되시면 제가 소통방 링크 보내드리면서 그 안에서 또 수익을 낼 수 있도록 제가 한번 도움을 드려보도록 할게요. 최근에 보시면은 제가 이제 네오코인을 매수를 좀 시켜드렸고요. 네오코인으로 한 7.46% 한 170만 원 정도 이렇게 좀 수익을 내고 나왔습니다. 그래서 많은 분들이 아, 정말로 네오코인을 제가 추천을 해드렸을 때 정말로 지금 매수해도 됩니까? 너무 높은 가격이기 때문에 너무 무섭다라고 하시는 분들도 많이 있으셨는데 수익을 내고 나오시니까 또 생각이 바뀌는 그런 모습이 나오고 있어요. 그래서 역시 수익 최고네요. 와, 부럽습니다. 진짜 저도 이제는 들어가 보도록 하겠습니다. 시드를 한번 넣어보도록 하겠습니다. 라고 얘기를 해주시는 그런 모습들이 좀 나오고 있고요. 그리고 이제 광주 사나이 회원님께서 사실은 이제 유튜브 보고 긴가민가 했는데 하도 요즘 유튜브에서 너무 많이 당하다 보니까 처음에는 유튜브 보고 긴가민가 했는데 매일매일 또 수익이 나시니까 요즘 세상을 또 가진 것 같다라는 그런 좀 내용들도 얘기를 해주고 계십니다. 그리고 이제 어머님도 이제 아들, 딸한테 또 용돈을 주었다 이런 식으로 이제 캡처를 해서 카톡방으로 싸주시고 계셔서 굉장히 제가 보람을 느끼고 있다라고 저는 생각을 합니다, 여러분. 그래서 내가 지금 현재 코인 투자를 하고 있지만 너무 어렵다, 어떻게 투자를 해야 되는지 모르겠다라고 하시는 분들은 편하게 저랑 같이 한번 매수 타이밍 한번 잡아보시고, 그리고 상승할 수 있는 그런 코인들도 여러분들께 무료로 보내드리니까 편하게 받아보시면 되겠습니다. 또 이제 코인 1타님 처음에는 못 믿었는데 2주 정도 지나니 수익이 쌓여요. 너무 감사합니다. 반찬 좀 보내드릴게요. 라고 또 문자를 주신 어머님이 계세요. 그래서 어머님한테는 그냥 구독만 눌러주시면 모든 정보는 무료로 보내드리니까 편하게 좀 들어오시라고 제가 말씀드렸었고요. 지금 이제 한 평가 손익 한 720만 원 정도 이렇게 좀 수익을 내고 있습니다. 나이 드신 70대 어머님도 하고 계십니다. 무료로 정보를 제공을 하니까 편하게 들어오셔서 받아보시면 되겠습니다. 그리고 이제 보시면은 감사합니다. 이런 날도 오네요. 원금 회복 나이스. 오, 차 한 대 값 뽑을 수익이네요. 형님 축하합니다라고 제가 이제 구독자분들한테 좀 말씀드렸었는데 상당히 굉장히 큰 수익을 내셨더라고요. 그래서 44.91% 한 9,100만 원 정도 이렇게 좀 수익을 내고 나왔는데 한동안 한 1억에서 한 2억 정도 손절만 치다가 지금 들어서 이제 바닥권에서 상승을 하는 비트코인 대장주를 잡아서 또 수익을 내는 그런 모습들을 좀 보고 있습니다, 여러분. 그래서 이런 식으로 제가 이제 소통방을 좀 운영을 하고 있으니까 소통방 들어오실 분들은 아랫번호로 1번이라고만 남겨주시면 바로바로 보내드리도록 하겠습니다.
자, 오늘 파워렛저 코인을 좀 가지고 왔는데 이 가장 중요한 내용들이 좀 몇 가지 있어요. 그래서 일본에서 5월 G7 회의에서 가상화폐에 대한 규제를 뭐 논의를 한다라는 내용이 나옵니다. 여기서 이제 가장 중요한 거는 파워렛저 코인을 우리가 쳐보시면 좋을 것 같아요. 여기 보시면은 파워렛저 코인이 지금 현재 베트남 최초 블록체인 P2P 에너지 거래 프로젝트에 대해서 뭐 시작을 한다라는 내용이 나오고 있어요, 여러분들. 요걸로 인해서 지금 현재 파워렛저 코인이 굉장히 큰 폭으로 올라갈 가능성이 굉장히 높다라고 저는 보고 있습니다. 이런 식으로 올라갈 수가 있겠죠. 만약에 상승을 하게 되면 이런 식으로 계속적으로 돌파가 나올 수가 있을 것 같아요. 만약에 돌파가 나오게 되면 이 선이 바로 481선이다라는 겁니다. 이 481선에서 한 번 정도는 맞고 떨어질 수가 있을 것 같아요. 이 부분에서 다시 한번 여러분들한테 매수 타이밍 같이 한번 잡아드릴 수 있도록 하겠고, 중장기 목표가까지도 여러분들한테 같이 보내드릴 수 있도록 할 테니까 파워렛저 코인에 대해서 단 한 주라도 보유를 하고 있거나 신규로 들어오시는 분들은 편하게 소통방 링크 보내드릴 테니까 편하게 들어오시면 되겠습니다. 자, 그래서 오늘 파워렛저 코인에 대한 대응 자료 여러분들 좀 가지고 왔고요. 파워렛저 코인 주가 총정리 그리고 중장기 목표가까지도 이런 식으로 제가 파일로 만들어 놨거든요, 여러분들. 그래서 여러분들이 아래 번호로 파워 딱 두 글자만 주시게 되시면은 제가 바로바로 파워렛저 코인에 대한 대응 전략 자료 문자로 파일을 정리를 해서 바로바로 보내드리도록 하겠습니다, 여러분. 자, 그리고 지금 뭐 유료 아니냐, 뭐 무료 아니냐, 뭐 이런 식으로 말씀을 하시는 분들이 많으신데 지금은 다 무료입니다. 무료. 그 대신 여러분들이 구독을 눌러주셔야 제가 정보를 제공을 한다라는 거죠. 그리고 여러분들이 무료 받아보시면 여러분들이 또 봐주시면 됐고 서로 윈윈하는 그런 관계가 되시면 되겠습니다. 네, 이런 식으로 이제 문자를 좀 보내드리고 있거든요. 1월 19일 아랫번호로 77이라고만 연락을 주시게 되시면 77이라고만 연락을 주시면 이런 식으로 제가 문자를 보내드리고 있습니다. 도지코인 일단 코인명, 매수가, 목표가, 매수 이유까지 드리고 있기 때문에 뭐 직장 다니시는 분들이나 자영업 하시는 분들이 조금이나마 좀 쉽게, 코린이 분들도 내가 매수하기가 어렵기 때문에 좀 더 쉽게 좀 알려달라라고 하셔가지고 제가 근처 매수라고 이렇게 써놨습니다, 여러분. 그렇기 때문에 제가 이제 100만 원, 100원에 매수를 한다라고 한다면 97원이나 103원이나 상관이 없다라는 겁니다. 왜냐? 목표가는 10% 이상으로 설정이 되어 있기 때문에 100원에서만 매수를 해도 110원까지는 충분히 올라갈 수가 있다라는 거죠. 그래서 100원 근처에서만 여러분들이 조금 매수만 해주시게 되시면 조금 잃지 않는 그런 매매를 여러분들께 조금 해드리고 있고요. 이 도지코인 같은 경우는 맥도날드 결제 허용에 따라서 8%가 급등을 하였는데 사실 2022년 11월 달부터 지금 현재 외국계 뉴스에서는 계속적으로 도지코인에 대한 내용들을 좀 내용을 했었어요. 그래서 제가 여러분들한테 이 영어 논문 관련해서 영어 뉴스까지 지금 현재 CNN 그리고 야후에서 나오는 뉴스까지도 제가 총 정리를 해서 여러분들께 보내드리니까 상승할 수 있는 그런 코인이 나왔을 때 좀 더 우리가 빠르게 좀 진입을 해보자라고 제가 말씀을 드리는 겁니다. 그래서 요 뉴스를 보고 여러분들께 이 도지코인 매수할 수 있도록 이렇게 도움을 드렸고요. 지금 거의 뭐 한 121원까지 올라왔으니까 거의 한 20% 정도 수익 달성이 됐다라는 말씀을 드리는 겁니다, 여러분. 그래서 좀 받아보실 분들은 편하게 들어오셔가지고 아랫번호로 77이라고만 연락을 주세요. 77이라고만 연락을 주시면 여러분들이 편하게 받아보실 수 있도록 도움을 드립니다. 자, 그리고 이제 카톡방 들어오시게 되시면은 여러분들한테 어떤 걸 드리냐? 하루에 오전 오후입니다. 오전 오후. 오전 오후에 이 브리핑을 좀 드리고 있는데 우리가 시황을 먼저 보고 매수를 해야 된다라고 저는 생각을 하고 있어요. 시황도 모르고 금리도 모르고 환율도 모르고 물가도 모르는데 우리가 그냥 대충적으로 매수를 하게 되면 지수가 계속적으로 하락하게 되면 손을 쓸 수가 없다. 그래서 많은 분들이 아, 시황 보는 법 좀 배우고 싶습니다. 배우고 싶다고 하셔가지고 제가 요렇게 매일매일 하루에 한 20줄에서 한 30줄 정도로 교육을 좀 해드리고 있습니다. 여러분. 여러분들이 진짜 여러분들의 마음만 먹으면은 우리가 코인 시장에서 조금 이길 수 있는 방법, 수익이 좀 꾸준하게 날 수 있는 그런 방법에 대해서 계속적으로 제가 연구를 하고 있기 때문에 좀 편하게 들어오시면 될 것 같아요. 오전장에서는 단기 저점 찍고 재차 끌어올리는 상황으로 한 기세를 바탕으로 지표 발표와 더불어 단기 고점 돌파 시 요렇게 내용을 얘기를 하고 있기 때문에 여러분들이 요런 거를 이제 한 달 정도만 좀 따라가 보시면서 카톡방 들어오셔서 지금 뭐 소통은 하시고 있지만 한 달 정도 요렇게 시황 보는 법에 대해서 공부를 해보신다라고 한다면 충분히 여러분들에 대한 실력이 크게 좀 나아갈 수 있을 거라고 생각을 합니다. 그리고 이렇게 이 일정이 있으면 일정을 정리를 해서 여러분들한테 드리고 있고요. 거기에 따라서 지수가 상승을 할지 내려갈지 두 가지에 대한 관점에 대해서도 오전 오후 브리핑 계속적으로 드리고 있기 때문에 여러분들이 시황에 대한 공부법을 먼저 우리가 전체적으로 시황을 먼저 공부를 해야 된다라고 저는 생각을 합니다. 그리고 이제 카톡방에 들어오시면은 제가 이런 식으로 카톡방에 들어오시면은 이런 식으로 문자를 제공을 해요. 무료 코인 제공합니다. 매수가 365원 근처 매수, 목표가 15% 이상 수익을 내기 위해서 여러분들한테 문자를 보내드리고, 많은 분들이 수익이 나셔가지고 미쳤다, 죽어보자, 너무 좋아가지고 이런 식으로 많은 분들이 문자를 남겨주십니다. 그래서 최근에 여기서 이제 세럼 코인을 매수해서 단기적으로 25%에서 30%까지 수익을 내고 나왔다라는 거죠. 그렇게 좀 보시면 되겠고, 그리고 이제 1월 2일 날 어느 정도 바닥이 잡혔을 때 여러분들 1번이라고 남겨주신 분들, 1번이라고 남겨주신 분들도 무료 코인 제공합니다라고 해서 이 솔라나 코인을 제가 또 매수를 시켰어요. 솔라나 코인. 솔라나 코인 같은 경우는 지금 현재 12,800원에 매수를 했는데 이게 지금 현재 32,000원까지 돌파를 했기 때문에 지금 2주일 만에 300% 이상 수익을 내고 있다라는 겁니다, 여러분. 그래서 여러분들이 이런 내용들 계속적으로 문자도 보내드리고 카톡방에도 소통을 하고 있기 때문에 여러분들이 들어오셔서 여러분들이 마음만 먹게 되면은 여러분들은 크게 수익이 날 수가 있다라는 것입니다, 여러분. 그리고 이제 12월 5일 날 매수가 엑신 인피니티 매수 시켰죠, 여러분들. 그래서 많은 분들이 감사합니다. 매일 10% 수익 감사합니다. 이런 무료방은 처음입니다. 무료방 처음이죠. 정말로 무료방입니다, 여러분. 절대 일제히 비용이 들어가지 않습니다, 역시. 그렇게 말씀드리고, 엑신 인피니티 같은 경우도 여기서 매수를 해서 여러분들, 여기서 매수를 해서 단기적으로 플러스 한 20%에서 30%까지 수익을 낼 수가 있었다. 이런 종목들 여러분들한테 보내드리고요. 그리고 마지막으로 구독 눌러주시게 되시면 1년 기념 이벤트로 인해서 여러분들께 전자책을 무료로 드리고 있습니다. 자, 코인 시장 지수가 폭락할 때 급등하는 코인 5, 비트코인 반감기에 따른 전망, 볼린저 밴드 30분봉 매매 기법, 이런 것들 다 PDF로 여러분들께 보내드리고 있다라는 거죠. 무료로 제가 여러분들께 보내드리니까 한번 받아보셔서 수익 내보실 분들 편하게 좀 들어오시면 되겠습니다. 여러분들에 대한 성공 투자 코인 1타픽 TV에서 책임지겠습니다. 감사합니다.